여기 복지관입니다. 복지관에서 동부시장 쪽으로 쭉 내려옵니다. 쭉 동부시장 쪽으로 쭉 내려오세요.
쭉 내려오다 보면 여기가 가까운 약국인데요. 며칠 전, 얼마 전까지도 온누리 약국이었습니다. 이 약국을 끼고 왼쪽 골목으로 들어오시면 여기 와구이닭이 있고요. 뚜껑 삼겹살집이 있습니다. 이쪽으로 쭉 가시는 길은 중랑천 쪽으로 가는 길입니다. 좀 더 내려가시면 여기 척척 한의원이 있고요. 더 쭉 내려가시다 보면 앞쪽으로는 안면도 횟집이 있습니다. 이 길은 중랑천 쪽으로 가는 길입니다. 쭉 내려가시다가 보면 여기 총각네 정육점이 있고요. 바로 앞에 안면도 횟집이 있습니다. 쭉 좀 더 내려오시면 여기 뼈다귀 감자탕집이 보입니다. 여기 땡큐포차랑 뼈다귀 감자탕집 사이로 여기 하얀 푯말 있습니다. 대관문이라고. 그 골목으로 쭉 들어오시면 됩니다. 그 사이로 쭉쭉쭉 들어오시면 골목 끝에 더 무브라고 써 있습니다. 간판이. 여기 문을 열고 들어오시면 됩니다. 아파트를 돌아서 홈마트를 끼고 들어오시면 빨래방이 있어요. 쭉 내려오시면 여기 뼈다귀 감자탕집이 있습니다. 그 옆에 여기 보이죠? 대관문이 무브. 이 골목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. 조금 들어오시면 쭉쭉 들어오시면 여기 끝에 더 무브라고 써 있어요. 여기가 문 앞입니다. 여기 밑에서 들어가면 연습실이 있습니다.